안녕하세요, 박정인입니다. 오늘은 첫 크리스마스 특집 4편으로, 예, 4편으로 이제 야외 촬영을 할 거예요. 야외 촬영. 지금 저희 집에서 내려가고 있습니다. 네. 그러면 가보도록 합시다. 잠깐만요. 나 이렇게 나오는구나. 네, 나왔네요. 야외 촬영 플레이입니다. 핑거보드를 가지고 나왔고, 허락은 할머니한테는 안 받았고요. 엄마한테 받고 왔어요. 아빠도 허락은 해주셨어요. 지금이 1시 55분 정도 됐을 거예요. 제가 2시 10분까지 들어가야 돼서 이번 영상은 좀 짧을 것 같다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벌써 1분 30초를 넘기고 있습니다. 거의 다 왔네요. 아, 근데 막상 나왔는데 어디서 하지? 저 사람들 몰려있는데? 미끄럼틀에서 하죠. 애들은 화장 가서 방방이 타고 있다 하고, 몇 명은 강간무술시고, 선생님이 할 것도 없어서 그냥 나왔어요. 나가면 뭐하고, 집안에 있으면 뭐하고, 할 것도 없는데 나오고 이게 제일 나을 것 같아서. 나왔다. 놀이터. 태양. 태양. 미끌팀. 미끄럼틀.
에이, 왔는데 물이 있네. 물이 없는 미끄럼틀. 물이 없는 물이 있네. 왜 있는 건가? 물. 정말 미치겠네 진짜. 예. 여기 자는 게 나을까? 그러면 오, 씨. 오, 털. 털이 묻었어. 털이 묻었단 말이야. 이거 물 있는 데도 되나? 여기가 제일 낫겠다, 여기가. 어른분들 눈도 좀 피할 수 있고. 나 보이나? 아, 보이는구나. 오늘은 날씨가 안 좋아서 못하겠다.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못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드까지 가지고 나왔는데 할 데가 없어요. 다 눈이 지금 와서. 아이고, 아이고. 할 곳이 없어, 할 곳이. 벌써 거의 5분 다 돼간다. 근데 이러면 이거 유튜브에 올려도 사람들이 별로 안 보는데? 본다 해도 재미가 없잖아, 핑거보드. 그냥 그럼 깔끔히 뭐 여기서 하면 되지. 아, 차가. 으아, 물, 물, 물. 천지가 물이야, 물. 물 없는 건 여기 있다. 이 물이 그래도 좀 없네. 이번 플레이트는 망했네요. 안 보셔도 됩니다. 그냥 이거는 그냥 장난 영상이라고 해주죠. 안녕히 들어가세요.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 2014년 행복하게 시작하세요.